서브타이틀을 쓰거나 생략하세요. Videos 투 딥뷰의 개념도 및 설명가. 딥뷰의 개념도 개념 사람이 사물을 인지하고 시공간적으로 상황을 파악하여 직관적으로 사물을 인지하듯 사람처럼 인지하는 시각 인공지능 기술. 시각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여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딥뷰를 사용. 와 딥뷰의 특징 설명. 영상 인식 영상 속 사람과 사물을 정확하게 인식. 내용 파악 영상 속 인식 기반 내용이 무엇인지 사람만큼 정확하게 파악. 실시간 분석 이미지, 동영상 수집으로 도심 재난, 범죄 위협 예측 실시간 수행 도와줌. 안정정보 분석 대규모 시각 관련 빅데이터 구축으로 국가 차원 안정적인 정보 분석. 기존의 범용 영상 데이터 활용과 관련하여 개발, 실제 행동 인식하는데 한계점을 딥뷰를 통하여 극복. I, 딥뷰의 기술 요소, 바, 데이터 수집 및 처리 기반의 기술 요소 구분 기술 요소 설명, 시각 정보 수집. 시각 데이터 자산화 시각 데이터 뱅크를 중심으로 실시간 대규모 데이터 수집, 빅데이터 저장 비정형 대용량 데이터 저장 기술, 에이피아이 지원 시각 데이터 변환 및 외부 서비스 아이에프 연계 처리, 이 대규모 처리, 처리 파이프라인 대용량 비정형 시각 데이터 처리 방법 규격화 기술 병렬, 분산 처리 지원, hybrid scheduler workflow 기반 분산 처리와 지피유 사용 극대화 기술 데이터 수집, 처리에 이어 관련 내용 분석 및 예측 기반의 기술 필요가, 마, 내용 분석 및 예측 기반의 기술력, 일내용 분석, 이미지 분석 객체와 움직임을 분석하고 상호관계의 복합 분석, 시각 taxonomy 이벤트, 객체에 대한 지식체계 구축, semantic 추론 ontology 기반으로 복합 동상 추론, 이 예지형 음, 예측 기술, 시각정보 기반 재난재해 등 선제적 예측, 실시간 대응 시각정보에 대하여 즉각적인 이벤트, 행위 발생 연계, 삼지원 플랫폼화 고성능 visual discovery 플랫폼 지원. 최근 에트리에서 실시간 대규모 영상 데이터 이해 예측을 위한 딥뷰 플랫폼 연구 개발 진행 중. 제백이십구 회 정보처리 기술사 기출문제 해설집 copyright 이천육 by 아이피 All Rights Reserved 십오 아이비 딥뷰의 활용 활용 설명 범죄 사건 사전 감지 씨씨티비 영상 기반으로 범죄 사건의 사전 감지를 위한 활용 쓰레기 무단 투기 탐지 쓰레기 무단 투기 행위 등과 같은 행위 사전 예방을 위한 활용 안전사고 예방 도심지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 예방 및 신속 대응을 위해 활용. 현재 딥뷰는 다양한 사회적인 문제를 인공지능으로 해결하기 위한 활용 노력 중. 끝.